안녕하세요. 목탁친 야옹이에요. 오늘 임상영양학에 대해서 말해볼 건데, 임상영양학은 영양학 파트 중에서도 좀 영양학 다음으로 또 좀 어렵고 힘든 파트예요. 그래서 그냥 공부하기에는 아무래도 조금 힘들기 때문에 오늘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clears throat> 문제 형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봤거든요. 이거를 풀게 된다면 아마 문제도 나오는데 한정적일 거고 또 그 핵심 부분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이 핵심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게요. 이것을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비교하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아 비만과 이제 그 성인 비만이 있는데, 이제 세포 증식형 비만이로 하는 게 소아 비만이라고 하며 세포 크기뿐만 아니라 세포 수도 증가하면서 이제 세포 수가 감소하지 않아서 체중 감량이 어렵고 성인 비만이 이행되기 쉽다. 이제 세포 비대형은 이제 성인 비만이라고 하며 <clears throat> 지, 지방세포에 증대된 것이라고 하면서, 그리고 이제 소아 비만보다는 체중 조절이 비교적 쉽고 세포 크기가 커진 후에는 이제 세포 수도 증가할 수 있다. 비만인의 지방세포 수는 정상인의 세 배에서 다섯 배이다. 이제 식행동에 대한 외인성 원인으로는 잘못된 식행동, 그리고 정신적인 요인, 그리고 에너지 저하, 섭취량 증가, 금연, 뭐 그리고 항우울제 복용 같은 게 있다. 비만과 대사증후군의 발명, 발병하는 관계를 쓰시오. 대사증후군이란 비만과 인슐린의 저항성, 그리고 고혈압, 이상 지질혈증 복합적으로 연려, 연료돼 있는 그런 임상 증상을 말합니다. 이제 비만인 경우 지, 그 지, 지방 조직의 인슐린이 증가하고 그 중성 지방의 합성이 항진되면서 말초 조직에서 인슐린 저항을 보이며 공복 시에도 고, 고인슐린 인슐린 혈증이 나온다. 이 인슐린이 과잉 이제 지방 합성을 촉진시키면서 대사증후군이 나타나게 되죠. 그러면서 복부 비만, 이제 혈압, 공복 시 혈당, 혈중 중성지방, 뭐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있죠. 이제 저열량의 구성 원칙은 다섯 가지. 탄수화물은 하루에 백 그램 이상, 지방은 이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권장, 그리고 콜레스테롤 뭐 삼백 초과.
초과하면 안 된다. 그리고 단백질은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단백질, 그리고 비타민과 무기질은 충분히, 식이섬유도 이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그리고 하루 수분은 일, 일 리터 이상. 그리고 저열량식을 체중을 조절할 경우 운동요법을 병행해야 되는 이유는 근손실이 오죠. 그러니까 근손실이 오기 때문에 이제 체지방만 줄일 것이 아니고 근육을 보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뇨병의 진단 기준, 이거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이거는 제가 학부 때도 시험을 이렇게 봤고 대학원 때도 이렇게 나왔었던 것 같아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여기에서 두 가지, 같은 날에서 두 가지 이상 했을 때 확진할 수 있다. 당화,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 이제 돼야 되고, 그리고 이상이어야 되고, 공복 시 혈당 여덟 시간일 때 백이십육을 넘어야 되며, 칠십오 경부 부하 후 이제 두 시간 혈장 농도가 이백 이상이거나 같거나 이럴 때, 그리고 다뇨, 다음 있으면서 체중 감소가 이유가 없-, 없고 무작위 혈중 포도당이 이백 데시리터 이상일 때, 그죠? 보통 일형일 경우 일형이 소아 당뇨, 이형이 뭐예요? 성인 당뇨. 소아 당뇨는 뭐예요? 태어날 때부터 붙어 있는 게 크죠. 그리고 다뇨, 다식, 다갈 있고, 그리고 임신성은 임신할 때, 임신했을 때 생긴 임신성 당뇨는 무엇일까요? 임신성은 생리적 변화로 인해 처음 생긴 당뇨병. 이제 보통 이, 삼 분기에 발-, 처음 발견되었거나 당뇨병의 기준에 만족하지 않는 것인데, 이제 일 분기 때 이제 나눠가지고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로 나눠서 이제 만족하는 임신 전 당뇨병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당뇨식으로 일반으로 줬을 때 일 교환을 우유, 일반 우유를 일 저지방으로 대체할 수 있을 때 이제 교환 단위식은 무엇이 있을까? 지방분 일 교환을 주거나 에너지를 천팔백 이상이라면 중어육류 일 교환과 과일류 일 교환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이제 당뇨병이 있을 때 어, 당뇨병의 신증 환자가 단백질을 섭취하는 제한이 필요한 경우 단백질 권장량을 제시하시오. 보통 과도한 섭취는 알부민뇨 신 기능을 저, 저하를 야기시키므로 하루에 영 점 팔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당뇨병 신환자는 과도한 섭, 단백질 섭취 제한, 제한을 영 점 팔 이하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먹긴 먹되 그렇게 많이 먹지만 말, 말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이제, 이제 저혈당이 온 환자에게는 설탕물 십오 퍼센트, 그리고 설탕 한 큰술, 그리고 꿀 한 큰술, 요구르트, 사탕, 뭐 탄산음료가 있죠. 당뇨병 환자에게 저, 즉, 적절한 지질 섭취량을 설명하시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유지하는 것을 권고합니다. 트랜스 지방은 당연히 감소를 시켜야 되고, 포화 지방보다는 이제 불포화 지방이죠. 그러니까 뭐 트랜스 지방 같은 경우는 심혈관 질환과 관련이 돼 있고, 포화 지방 같은 경우는 심혈관 질환과 감소가 영향이 있는데, 이러한 포화 지방과 콜레스테롤 그리고 트랜스 지방은 일반 기준에 따르며 콜레스테롤은 삼백 정도이고 포화 지방은 칠 퍼센트 이내 수준을 준수해야 된다. 트랜스 지방은 최대한 피해라. 가 있겠죠. 그리고 당뇨병 환자의 수분과 전해질 대사를 설명하시오. 인슐린 부족이나 감, 감, 그러니까 작용이 감소로 포도당 유입을 하는데 단신생 합성이 일어나며 이 혈액 중 포도당이 더욱더 증가하여서 혈액의 삼투압을 증가시키게 하고 그것이 소변으로 배출되게 되면서 이제 수분이 이제 배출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체단백질 분해했을 때 나트륨과 칼륨이 유출되면서 배설이 역시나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단백질, 당뇨병 환자들이 수분과 전해질 대사가 계속 배설이 된다는 거. 신장 질환의 기능이 이상이 있을 때는 보통 신체에 대한 결과물로 생성된 노폐물이나 독성 물질을 배설하는 기능, 그리고 체액, 삼투압, 전해질, 산염기 평형을 조절하는 기능, 체내 칼슘과 인 평형 유지, 조혈 기능, 그리고 효, 호르몬 분비 기능이 있다. 기능이 이상 기능일 때는 단백뇨, 혈뇨, 핍뇨나 고지, 고질소혈증, 부종, 빈혈, 고혈압 이런 것들이 이상이 생기죠. 신증후군에 따른 식사요법은 신장 내 사구체 모세혈관 형태학적 변환과 기능적 이상으로 성인 기준 삼에서 삼 점 오 회 이상의 많은 단백질을 소변으로 배출되게 하며 이로 인한 저알부민 혈증, 고지혈증, 전신 부종이 특징이다. 이로 인한 신증후군의 식사요법은 적당한 단백질 보충, 그리고 일일 영 점 팔에서 일, 일 그램의 이제 킬로당으로 섭취를 하고 적, 충분한 에너지 공급을 해야 된다. 나트륨과 수분은 제한을 해야 되고 이제 부종이 심한 경우는 이제 나트륨을 영 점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무염식을 해야 된다. 이제 부종이 소실되는 회복기나 이뇨기를 사, 사용 시는 또 증가를 시키고 부종을 완화하기 위해서 수분 또한 제한을 한다. 칼륨을 제한한다. 칼륨을 줄이기 위한 전략을 설명하시오. 칼륨은 단순당, 지방질 외에 모든 식품에 함유되어 있는데 주로 마른 과일, 견과류, 감자, 고구마, 밤, 채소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 감, 칼륨의 음식은 한꺼번에 섭취하지 않으므로 간격을 두고 소량씩 먹어야 된다. 소, 칼륨을 줄여서 할 수 있는 조리 방법을 선택하고 적게 된, 적게 함유된 식품을 선택해서 먹어야 된다. 만성 삼 대 콩팥병을 진단 기준은 당뇨성, 당뇨병성 신증, 사구체 신염, 그리고 고혈압성 신증이 있어. 신손상 증거가 있거나 여과체율이 육십 밀리리터 민으로 이제 미만으로 감소한 상태가 삼 개월 지속된 경우다. 혈액투석과 복막투석의 차이점을 설명하시오. 혈액투석 같은 경우에는 투석기계에 몸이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선택하여 재흡수하거나 배설하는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식사요법을 병행되어야 된다. 투석을 통해 노폐물만 제거되는 게 아니라 몸에 필요한 아미노산, 수용성 비타민이 소실되기 때문에 지나친 식사 제한을 영양 제한은 식사 영양 불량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복막투석은 지속적으로 투석이 수행되어야 되어 체내의 노폐물, 전해질, 수분 일정한 상태로 유지되므로 엄격한 식사 제한을 벗어날 수 있다. 단점으로는 이제 단백질 그리고 비타민, 아미노산 등 소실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합병증으로는 복막염 발생이 높고 이질 이제 이상 지질 혈증이 있고 체중 감소가 체중이 증가될 수 있어서 이에 대한 식사 필요 식사요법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복막염은 결국에는 복막투석이 있기 때문에 네, 할 수 있죠.